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가 들 수 없더라. 아멘.
아멘.
예, 호산나 찬양대가 찬양 있으시 찬양 찬양한 후에 목사님께서 어, 말씀 선포하실 때 부활이 알게 하다라는 말씀 선포하실 때 마음을 여시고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일어서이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보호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일어서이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어디 못 가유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일어서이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오늘은 부활 주일 지난 어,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이 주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참으로 많은 것을 알게 합니다. 그 전에는 우리가 몰랐다 할지라도 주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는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부활이 알게 하다, 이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면서 부활이 나에게 알게 하는 일들을 생각하면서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선 주님의 부활은 말씀은 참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예수님 말씀은 다 맞았, 맞았다. 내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다. 제 아들한테 갈릴리에서 만나자. 뭐 등등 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다 맞는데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의 말은 다 틀린 거예요. 다 틀린 거예요. 그래서 아, 부활이, 부활은 예수님이 맞는 말씀을 했구나. 앞으로의 일들도 다 맞는 말이구나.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지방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이후부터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여 주셨는데 그 말씀이 다 맞잖아요. 그걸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아, 예수님이 부활하기 전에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은 다 맞는 말씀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몰라요. 왜, 특히 왜 예수님이 나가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다, 부활한다, 이런 말을 왜 예수, 예수님 제자들이 모를까요? 그때 당시에는 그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를 많이 했습니다. 특정인한테만 역사하고, 어, 우리는 성령이 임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한테 와 오셔가지고 나 사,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다. 그러면 그걸 믿어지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역사하니까. 근데 그때는 성령님이 역사 안, 안, 안 하잖아요. 특정인한테만 하고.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난다고 하는 말은 왜 믿을 수가 없, 전혀 믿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런 일이 어디 있겠어요? 나쁜 말로 말하자면 갈기갈기 찢어 죽였잖아요. 그렇게 죽은, 죽은 예수가 어떻게 살아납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당신의 말씀대로 죽임을 당하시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부활을 통해서 주님, 주님의 말씀은 비록 그 내용이 세상 누구와도 믿을 수 없고 말이 안 된 것 같아도 아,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믿어야겠다.
아멘.
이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 주님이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알려주잖아요. 아, 예수님 말씀대로 우리는 이해를 못하지만은 우리가 어떻게 사람이 죽, 그렇게 죽었는데 기절도 아니고 잠시 심장마비도 아니고 그렇게 처참하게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나냐? 우리, 우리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나 살아났잖아요.
아멘.
그것을 볼 때에 아, 주님 말씀은 분명한 것이구나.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부활은 또한 하나님께서는 죽은 생명을 다시 살리시는 일을 비롯해서 불가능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불가능한 것이. 창세 이래 그 놀라운 기적은 뭐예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만, 살, 살만 살아난 거 아닙니까? 이 사건보다도 더 큰 것이 있어요. 창세 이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죽음을, 죽음을 이겼다는 거예요. 이 지구상에서 죽음을 해결할 자가 누가 있냐고요? 예수님이 해결했잖아요.
아멘.
예수님의 죽음은, 죽음이 아무리 아무도 모르게 비밀리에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에요. 공개적인 처형이었으며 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예수님은 더 처참하게 죽였어요. 더 그 행렬 길이도 더 멀어요. 더 멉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죽음을 어떻게 하시면 일분이라 일초라도 더 처참하게 죽일까? 어떻게 해서 한 발이라도 더 행렬이 길까? 이거 그 사람들이 연구 아닙니까? 어떻게든지 우세를 시키고 창피를 주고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리기 위해서, 더 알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처참하게 죽었어요. 그러는데 공개적인 처형이었기 때문에 숱한 목격자들이 있는 엄연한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예수님을, 예수님이 안 죽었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역사적인 사건인데.
자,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해 사람들과 이 세상과 그 뒤에 있는 사단이 제 아무리 머리를 짜내고 온갖 힘과 수단을 동원하고 관계를 부려도 다 헛것이다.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사단들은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면은 살아날 줄 알았을까요? 사단들은 더 몰랐어요. 자, 예수님이 그렇게 말했지만은 내가 자, 죽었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난다 했지만은 누가 그걸 믿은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이 죽으니까 시체에다가 어, 향, 향 바르려고 그냥 무덤에 쫓아갔잖아요. 그걸 부활을 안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누가 그 부활 사건을 믿, 믿, 믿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대해서 사람들과 그 세상과 그 뒤에 있는 사단의 제 아무리 머리를 싸내도요, 이 사단들은 예수님을 그냥 죽이면은요, 죽이면은 죽겠지. 그 사단들도 그랬어요. 백 퍼센트 믿었어요. 예수님을 죽이면은 이 세상에 없다. 죽어, 죽어, 죽는다. 아이고, 저 원수, 저것만 죽으면 된다. 이렇게 했는데 그들은 백 퍼센트 부활을 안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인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을 죽이면 다시 살아난다고 이 부활을 믿으시면요, 누가 죽여요? 아, 죽이면 손해가 많잖아요. 그런 손해가 어디 있어요? 망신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사단 마귀들은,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면은 죽는 줄 알았어요. 누가 살아날 줄 알았습니까? 그들이 꾸미는 모든 일, 일시적으로는 성공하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은 허사하고 돌아갑니다. 그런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부활이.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아무리 머리를 쓰고 꾸밈이 있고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하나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지는 것 같아도 그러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뭐 도둑, 도둑질하는 사람들, 뭐, 뭐 남의 것 훔친 사람들, 또 누구한테 독에 맘, 마음 먹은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 나보다 더, 더 잘 사는 것 같잖아요. 그 일시적인 거죠. 그 사람들은 우리 앞에 무릎을 꿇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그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가 절대적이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는 사건이에요. 부활은. 아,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다 맞는 말씀이구나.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준 거예요. 이걸. 도저히 우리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렇게 죽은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나요? 몸체에 그대로 있는 뭐 이, 이, 있지 않는데요? 창으로 찔려서 옆구리를 찔리니까 다 그냥 물과 피가 한꺼번에 다 쏟아지고, 또 띠약밭에 말려서 그 실직사, 질식사로 죽었잖아요. 질식사. 그래 죽잖아요. 그렇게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나요? 어떤 경우에도 심지어는 죽음이라는 최악의 상황에조차도 우리는 희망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절망적인 것이 있어도 우리는 사, 산 거예요. 사는 거예요. 우리, 우리 교회, 우리 참, 우리 저 김광일 집사님 보면 감사해. 주일마다 볼 때마다 건강, 건강해 보이잖아요. 더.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 손대시면 어쩔 수 없어. 하나님 하시는 일은. 그러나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았을 때에 어때요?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지금, 지금부터는. 천사들이 두, 둘이 내려가지고 그 큰 무덤의 문을 열릴 때에 지키던 사람들 어떻게 했어요? 여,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말 한마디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키는데 누구 허락받고 문 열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 하시는 일. 그 누구도 기절해가 한 것 같아갖고 멍하고 지하고 있는 거예요. 말 한마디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킨 사람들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내용을 보면은 그 무덤을 지키던 자들은 무서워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어요. 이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는 손도 못 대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 무덤에 돌을 굴러낸 천사가 거기 와 있던 여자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한 말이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그, 여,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떠났어요. 이제 예수님 살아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 무서워하지 말라. 또 제자들이 앉아있는 데 가서 평안하냐. 그래 인간의 마음으로는 얼마나 걱정하고 근심하고 고통스러워요. 우리 선생님이 잡아갔는데 우리도 공범이니까 자동적으로 잡아갈 거 아니에요? 뭐 성경에는 잡아간다는 것이 사실이 없어요. 예수님을 잡으면 예수님만 당하지 제자들은 잡혀간 일이 없어요. 성경에. 그거 예언했어요. 스가랴에. 예수님 제자들 하나도 그 일 때문에 어려움 당한 일이 없잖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이들이 슬픔과 무서움이 기쁨과 평안으로 바뀌는 반전의 역사가 그들이 또한 예수님을 부활해, 그것이 예수님 부활이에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도마는 처음 예수님께서 문이 닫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들어왔잖아요. 이것도 우리가 의심하면 그래요. 믿음이 없으면은 문 닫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들어오냐? 하나님이 하신다니까요.
아멘.
우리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주여.
내 영으로는, 내 머리로는 어떻게 그걸 생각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이 육체 가지고 있는데, 영이 아니고 육체를 가지고 있는데 문 다 잠그고 무서워서 떨고 있는 제자들한테 딱 들어오잖아요. 아니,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믿으면서 왜 예수님이 그 들어온 것을 안 믿어요?
주여.
딱 와서 손가락 못자국을 보여주잖아요.
아멘.
와서 내 손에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라. 영이면 그렇게 말합니까? 영과 육이 들어왔다니까요. 문 닫아놓고 있는데 바퀴벌레도 아니고 우리 머리로 같으면은 바퀴벌레나 뭐 아주 파리나 모기나는 어떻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는데 그 예수님이 덩치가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보다 더 커요. 탁 들어와서 평안하냐. 그로부터 여드레를 지나서 어, 제 아들이 다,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와, 도마도 함께 있었어요. 그때는 도마도. 문들이 닫히는데 또 예수님이 들어오신 거예요. 그때도. 그때 예수님께서도 도마에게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하시며 하신 말씀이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믿는 자가 되라. 우리는 괜한 머리를 가지고 어, 머리를 가지고 의심하고 안, 믿, 안 믿고 오잖아요. 제 동기 하나는요, 청년 때 고등학교까지는 예수 믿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예수 믿어가지고 목사 됐는데 그분은 성경을 못 믿겠다는 거예요. 왜 못 믿냐? 아, 성경에 보면 그, 그, 그 삭개오가 어? 뽕나무에 올라가서 아, 높은 데에 올라갔다고.
근데 그 양반이 보는 뽕나무는 다 얕아거든요. 다 얕아요. 우리도 뽕나무 다 얕은 것만 봤잖아요. 높이 올라갈 정도 본 일이 없잖아요. 그래 이 양반이 또 이것 때문에 시험 들어가지고 세상에 뽕나무가 이렇게 작은데 어떻게 삭개오가 높이 올라갔어? 아, 하나님 안 믿을래. 그래갖고 하나님 안 믿었는데 이 양반이 세계 일주를 하게 됐는데 거기 나라는요, 뽕나무가 가로수만큼 높아요. 그걸 보고 회개하고 다시 예수 앞에 온 거예요.
아멘.
그런 목사가 있어요. 회개하고. 그러니까 단순히 아니 세상에 어, 영원 구원에 대한 엄청난 그 가치가 있는 것을 갖다가 뽕나무가 크고 작고 때문에 교회 안 나와요? 뭐 그런 사람들이 많죠. 아, 여기, 여기만 해도 그러잖아요. 주일날 교회 왔어. 집에 가서 보니까 고추 두 근이나 말려놨는데 누가 훔쳐가 버렸어. 그때부터 교회 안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내 고추 널어놨는데 누가 가져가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우리들이 하는 일을 구분하지 못해서 그래요. 자, 예수님이 지금 부활, 부활이니까요. 이 부활을 어떻게 믿어요? 사람이 죽었다고 어떻게 살아납니까? 믿을 수가 없죠. 이것 때문에 믿음이 적은 자들은 지금도 거짓말이야. 부활했다는 소리를 거짓말이야. 제자들과 다시 만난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지금 무슨 말입니까? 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자기를 보고 다 도망가가지고 제자들이 지들끼리 어울리려고 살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딱 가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차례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그 말씀을 반복하셨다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들에 대한 그 어떤 질책도, 배신자들 아닙니까? 전부가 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다 가서 자기들 멋대로 고기 잡고 자기들 멋대로 살, 살잖아요. 회개한 사람은 없고 살잖아요. 그럼 우리 같으면 이 싸가지 없는 것들, 능력을, 예수님이 능력을 나타내가지고 그냥 혼줄도 낼 수 있어요. 그런데 한마디 꾸지람이나 질책을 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도. 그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부활절을 알게 한 것은, 아, 예수님은 그렇게 잘못하고 그렇게 배반하고 그렇게 배신하고 나를 못되게 만들고 간 이 제자들 앞에서 하는 말 보세요.
유감을 표시, 표시도 안 해요. 유감도 표시 안 해요. 섭섭한 것도 표시 안 해요. 우리는 주님에게서 오직 이들을 처음 만나, 만나셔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신 말씀과 사실상 같은 뜻을 뜻인 말씀인 내 양을 먹이라, 이 말씀을 듣습니다. 변심한 제자들에게, 변신한, 변심한 제자들에게 한결같이 사랑해줘요. 한결같이 따뜻거려줘요. 희망을 줘요. 소망을 줘요. 연약하고 비겁한 제자들이지만 그들에게 다시 기회를 줍니다. 또. 그리고 또 기회를 주는 거예요. 우리 같으면 다시는 상대 안 해. 그럴 수가 있잖아요. 어떻게 나를 배반하고 어, 자기들 세상 가, 가가지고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사명을 맡겨주지 않습니까? 다시 사명을. 용서, 용서는 안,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다시 사명을 맡겨주지 않습니까? 주님, 주님의 부활은 이렇게 먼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와의 화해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다시 한번 분명히 알게 해주는 거예요. 아, 주님은 이런 분이다. 주님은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렇게 잘못했건만, 그렇게 못되게 굴었건만, 말 한마디 미운단 말, 유감이단 말, 섭섭하단 말 한마디 내색을 않고 아, 사랑해주는 주님. 사랑해주는 주님. 그리고 또 사랑만 하고 또 그런 것이 아니라 사명을 주잖아요. 일을 주잖아요. 가장 주, 우리 사람에게 중요한 것이 뭐예요? 일을 주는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어떤 분은 말하기를 천국에는 큰 사람은 큰 것을 느끼고 작은 사람은 작은 것을 느낀다 하잖아요. 오직이야. 남자고 여자고 일, 일거리가 없으면 어때요? 우리 목사님들도 보니까 목사, 목사 은퇴하면요, 죽을라면 금방 죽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일 년 돼가지고 죽고, 어떤 사람이 이 년 돼가지고 죽고. 왜? 긴장이 싹 풀리고 나한테 왔다 하니까. 그런데 은퇴했어도 주의 일을 열심히 한 사람들, 목회는 아니지만 사역한 사람들, 그 사람들 오래 살아요. 이거 참 희한하죠? 이것도 우리는 이해가 안 가지고, 이것도 이해가 안 가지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니까요. 주님의 부활은 이렇게 먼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화해시키고 하나님은 다시 한번 분명히 우리에게 또 알게 해주고 용서해주고 부활의 확신을 주고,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면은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 예수님께서는요 하늘로 올라가신다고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가서 모든 족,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내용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나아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의 제자를 삼는 선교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 아, 우리에게 이런 사명을 주었다. 이걸 알게 해주는 거예요. 이 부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지상 명령에 덧붙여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아, 주님은 부활했지만, 부활해서 승천했지만은, 아, 우리하고 함께하고 계시구나. 이거를 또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아멘.
제목이 뭐예요? 부활이 알게 한다. 이 부활이 우리에게 이걸 알게 해주는 거예요. 아, 주님은 지금 천국에 계시지만은 우리하고 함께 하시고 계시구나. 누가 어떤 사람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주님을 알리려고 하는 사람하고 함께 하신다 이 말이에요. 기가 막힌 일이지 않습니까? 이제 주님의 부활 앞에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의 참, 참됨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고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우리의 이성의 능력으로 이해하기나 증, 증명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대한 절대적 믿음을 갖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이 어떤 말을 해도 이거는 성경이 말하면, 말하면 그걸 믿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믿음 없는 사람들은 어, 초하룻날 뭐 개 잡은다 그러니까 아무리 믿어도 초하룻날 개 잡습니까?
주여.
<laughs> 이런 엉터리가 어디 있어요? 우리 집사님 장로님들 가운데 그런다니까요. 아니 우리가 마, 마음에 맞는 날, 내가 편리한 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개를 잡든 소를 잡든 집을 짓든 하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 안 믿는 사람들이야 일 일, 이 일은 동쪽에 손이 있고 삼 일, 사 일은 서쪽에 손이 있고 이렇게 하잖아요. 구 일, 십 일은 손이 없잖아요. 그럼 구 일, 십 일은 안 짓는다 이 말이요. 우리 안 믿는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주님과 대화하면 돼요. 주님과 기도하면 돼요. 결혼식도 우리 집안이 날, 날 받아가지고 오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다 우리에게 맞는 말씀이다.
아멘.
자, 최후의 승리는 항상 하나님과 그 백성에게 있음을 확신해야 합니다. 하나님한테 있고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백성한테 최후 승리는 내 것이다.
아멘.
이거죠. 그 어떤 난관과 여건과 실, 그 시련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믿음과 의로운 삶을 포기하거나 악, 또 악한 세력, 세력과 타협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부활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 진리와 정의가 거짓과 불의를 이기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는 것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진리와 정의를 위해 죽는 이가 살고 거짓과 불의를 위해 또 사는 자는 망할 수밖에 없음을 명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합니다. 부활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다 맞습니다.
주여.
예수님을 죽인 자들 말은 다 틀렸고 우리 예수님이 죽어가면서까지 하는 말씀들은 다 맞아, 맞고 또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하는 그 말씀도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우리가 이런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부활 신앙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아멘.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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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큰 은혜 받으신 줄로.